남편의 장례를 마친 과부. 친정도 없고 시댁도 없었습니다. 이제 어떻게 살지? 그날도 산에 올라 약초를 캐고 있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어디선가 아기 울음소리가 들려왔지요. 눈 덮인 바위 틈새에 갓난아기 하나가 버려져 있었습니다. 과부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 아기를 안는 순간 자기 인생은 더 무거워질 거라는 걸. 하지만 그날 과부는 몰랐습니다. 이 아기가 자기 인생을 완전히 바꿀 거라는 것을 말입니다. 지금부터 약초를 캐던 과부의 인생 역전 이야기 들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랑방 야담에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영상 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야담 시작하겠습니다. 남편의 장례가 끝난 날이었습니다. 과부는 빈집에 홀로 앉아 있었지요. 사람들은 모두 돌아갔고 집안은 쥐 죽은 듯 고요했습니다. 친정은 진작에 연을 끊었고 시댁 식구라곤 아무도 없었지요. 마을 사람들은 수군거렸습니다. 저 여자 이제 어떻게 살려나. 과부 팔자가 원래 그렇지 뭐. 과부는 그 말들을 다 들었습니다. 하지만 눈물조차 나오지 않았지요. 울 힘도 없었고 울어서 달라질 것도 없었습니다. 그저 살아야 했지요. 어떻게든 살아야만 했습니다. 다음 날 새벽 과부는 광에서 낡은 바구니 하나를 꺼냈습니다. 남편이 살아있을 때 함께 산에 다니며 쓰던 것이었지요. 그 바구니 바닥에는 아직도 흙이 묻어 있었습니다. 과부는 그 바구니를 등에 지고 산으로 향했지요. 그녀가 할 줄 아는 일이라곤 약초 캐는 것뿐이었습니다. 마을 어귀에서 할머니 하나가 말을 걸었습니다. 여자가 혼자 산에 다니면 오래 못 산다고 했어. 과부는 고개를 숙여 인사만 하고 지나쳤습니다. 오래 살고 싶어서 산에 가는 게 아니었지요. 그저 오늘 하루를 넘기려고 가는 것이었습니다. 산길은 험했습니다. 남편과 함께 다니던 그 길이었지만 혼자 걸으니 전혀 다른 길 같았지요. 숨이 차올랐고 다리가 후들거렸습니다. 하지만 과부는 멈추지 않았지요. 산 중턱에 이르러서야 바구니를 내려놓고 약초를 캐기 시작했습니다. 이걸 캐서 내다 팔면 쌀 따때는 살 수 있겠지. 과부는 혼잣말을 중얼거리며 손을 놀렸습니다. 손끝은 거칠었고 손톱 밑에는 흙이 끼었지요. 해가 중천에 떴다가 서쪽으로 기울기 시작했습니다. 바구니가 반쯤 찼을 때 과부는 문득 고개를 들었습니다. 어디선가 범상치 않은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바람 소리도 아니고 짐승 소리도 아니었지요. 과부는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 소리는 점점 더 또렷해졌습니다. 사람의 울음소리였지요. 아니, 사람이라기보다는 더 작고 여린 울음이었습니다. 과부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설마 하는 생각이 들었지요. 하지만 그 울음소리는 계속되었습니다. 과부는 바구니를 그 자리에 두고 소리가 나는 쪽으로 걸어갔습니다. 몇 걸음 가지 않아 그녀는 멈춰섰습니다. 눈앞에 펼쳐진 광경에 말문이 막혔습니다. 해질 무렵이었습니다. 산 중턱 바위 틈새에 낡은 포대기 하나가 놓여 있었지요. 과부는 천천히 다가갔습니다. 포대기가 미세하게 움직이고 있었지요. 손을 뻗어 천을 젖히는 순간 과부는 숨이 멎는 듯 했습니다. 갓난아기였습니다. 그것도 이제 막 태어난 듯한 아기였지요. 얼굴은 새빨갛고 주먹만 한 손이 떨리고 있었습니다. 울음소리는 점점 약해지고 있었지요. 추위에 얼어 죽기 직전이었습니다. 세상에, 누가 어인 일을. 과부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아기는 울다 말고 과부를 올려다봤지요. 그 눈빛이 심상치 않았습니다. 갓난아기의 눈이라고 하기엔 너무 또렷했지요. 마치 무언가를 알고 있다는 듯한 눈빛이었습니다. 과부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이 아기를 안는 순간 자기 인생은 더 무거워질 게 뻔했지요. 혼자 살기도 빠듯한 판에 아기까지 키운다는 건 미친 짓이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의 수군거림도 더 심해질 게 분명했지요. 과부가 주워온 아기래. 제 인생도 못 건사하면서 그런 말들이 벌써부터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과부의 발이 떨어지지 않았지요. 아기가 다시 울기 시작했습니다. 가늘고 약한 울음이었지요. 이대로 두면 오늘 밤을 넘기지 못할 게 분명했습니다. 과부는 결국 아기를 안아 올렸습니다. 이 산에서 죽게 둘 순 없지. 아기를 품에 안는 순간 신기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렇게 울던 아기가 조용해졌지요. 과부의 체온을 느낀 건지 아기는 울음을 멈추고 눈을 감았습니다. 작은 손이 과부의 옷자락을 꼭 쥐었지요. 과부는 자기도 모르게 아기를 더 꼭 껴안았습니다. 따뜻했습니다. 오랜만에 느껴보는 온기였지요. 남편이 죽고 난 뒤 처음으로 느껴보는 살아있는 체온이었습니다. 그래, 같이 살아보자. 과부는 포대기로 아기를 단단히 감쌌습니다.
그리고 약초 바구니를 등에 지고 산을 내려가기 시작했지요. 해는 이미 지고 있었습니다. 어둠이 산을 덮어가고 있었지요. 하지만 과부의 발걸음은 빨랐습니다. 품 안의 아기를 살려야 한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마을로 내려오자마자 소문이 퍼졌습니다. 과부가 산에서 아기를 주워왔다는 소문이었지요. 다음 날 아침 마을 우물가에 모인 아낙네들이 수군거렸습니다. 약초꾼 과부가 아기를 주워왔다던데 제 인생도 감당 못하면서 애까지 키운다고? 산에 버려진 애는 팔자가 사나운 법이야. 과부는 그 말들을 다 들었습니다. 하지만 신경 쓸 겨를이 없었지요. 아기에게 먹일 것을 구해야 했습니다. 마을 한쪽에 사는 산모에게 찾아가 고개를 숙였지요. 젖을 좀 나눠줄 수 있겠습니까? 산모는 난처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하지만 과부가 캐온 약초 몇 뿌리를 내밀자 마지못해 동의했지요. 그렇게 과부는 매일 산에 올라 약초를 캐서 젖과 바꿨습니다. 아기는 범상치 않았습니다. 다른 아기들처럼 밤새 울지 않았지요. 배가 고플 때만 잠깐 울다가도 과부 품에 안기면 금방 잠잠해졌습니다. 마치 이 여자를 원래부터 알고 있었다는 듯이 말입니다. 신기한 애로구나. 과부는 밤마다 아기를 재우며 중얼거렸습니다. 아기의 작은 손이 과부의 손가락을 꼭 쥐곤 했지요. 그 따뜻한 감촉이 과부의 가슴을 채워갔습니다. 석 달이 지나자 과부는 다시 산에 올라야 했습니다. 약초를 캐지 않으면 먹고 살 수 없었지요. 과부는 아기를 등에 업고 산으로 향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말렸지요. 아기를 데리고 산에 가면 어쩌려고. 그러다 둘 다 죽는다. 하지만 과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아기를 집에 혼자 둘 수도 없었고 산에 가지 않으면 살 수 없었지요. 그렇게 과부는 아기를 업고 매일 산에 올랐습니다. 아기는 산에서 평온했습니다. 새소리와 바람소리를 들으며 잠들곤 했지요. 내가 착해서 내가 산다. 과부는 아기에게 속삭였습니다. 그렇게 둘은 한 식구가 되어갔지요. 산과 집을 오가며 서로에게 기대어 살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일 년이 흘렀습니다. 아기가 돌을 지나 걸음마를 시작했지요. 마을 사람들은 아이를 보며 고개를 갸웃거렸습니다. 뭔가 다른 구석이 있었지요. 저 아이 눈빛이 예사롭지 않아. 어른을 봐도 눈을 안 피하더라고. 보통 아이들은 낯선 어른을 보면 울거나 숨었습니다. 하지만 이 아이는 달랐지요. 사람을 똑바로 쳐다봤습니다.
그것도 마치 무언가를 꿰뚫어 보듯이 말입니다. 어느 날이었습니다. 마을 할아버지 하나가 과부 집 앞을 지나가고 있었지요. 아이가 마당에서 놀다가 갑자기 할아버지를 보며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아파요. 할아버지는 껄껄 웃었습니다. 아니다, 나는 멀쩡하다. 하지만 그날 밤 할아버지는 쓰러졌습니다. 갑자기 가슴을 움켜쥐며 쓰러졌지요. 다행히 목숨은 건졌지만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그 아이가 할아버지 아픈 걸 미리 알았대. 우연이겠지. 아니야, 그 아이 뭔가 보는 게 있어. 과부는 그 소문을 들으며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아이가 특별하다는 걸 느끼고 있었지만 이렇게 소문이 나면 좋을 게 없었지요. 과부는 아이를 불러 무릎에 앉혔습니다. 얘야, 사람들한테 그런 말하면 안 된다. 아이가 고개를 갸웃거렸습니다. 왜요? 아픈데. 그래도 말하면 안 돼. 알았지? 아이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하지만 그 눈빛은 여전히 또렷했지요. 뭔가를 보고 있다는 게 분명했습니다. 과부는 아이를 꼭 안았지요. 이 아이만큼은 꼭 지켜야 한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아이가 다섯 살이 되던 해였습니다. 어느 날 과부는 아이를 데리고 산에 올랐지요. 평소처럼 약초를 캐고 있는데 아이가 갑자기 과부의 소매를 잡아당겼습니다. 어미, 이건 안 돼요. 과부가 막 캐려던 풀을 가리키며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과부는 의아했지요. 왜? 이건 좋은 약초인데. 이건 쓰지만 살려요. 그런데 저건 먹으면 더 아파요. 아이가 옆에 있는 다른 풀을 가리켰습니다. 과부는 깜짝 놀랐지요. 그 풀은 좋은 약초와 생김새가 비슷했지만 독초였습니다. 자칫 잘못 캐면 큰일 날 뻔했지요. 내가 어떻게 알았니? 그냥 보여요. 아이는 태연하게 말했습니다. 과부는 아이의 어깨를 감싸 안으며 천천히 물었지요. 뭐가 보이는데? 약초들이요. 어떤 건 빛이 나요. 어떤 건 까맣게 보이고요. 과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자기가 수십 년 배워온 약초 지식을 아이는 본 적도 없이 알고 있었지요. 아니, 보는 게 달랐습니다. 과부는 책과 경험으로 배웠지만 아이는 눈으로 보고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과부는 아이와 함께 산에 다녔습니다. 아이가 가리키는 약초는 항상 좋은 것이었지요. 아이가 피하라는 풀은 독초거나 약효가 없는 것이었습니다. 마을에서 아픈 사람이 생기면 과부를 찾아왔습니다. 과부는 약초를 다려주곤 했지요. 그런데 묘하게도 과부가 지은 약은 잘 들었습니다. 사람들이 물었지요. 약을 참 잘 짓는구려. 어디서 배웠소? 과부는 대답 대신 미소만 지었습니다. 사실은 아이가 고른 약초였다는 걸 말할 수 없었지요. 아이를 지키려면 조용히 살아야 했습니다. 아이가 일곱 살이 되던 봄이었습니다. 과부는 처음으로 아이를 데리고 깊은 산으로 들어가기로 했지요. 그동안은 위험할까봐 산 중턱까지만 갔었습니다. 어미, 오늘은 저쪽으로 가요. 아이가 골짜기 하나를 가리켰습니다. 과부는 고개를 저었지요. 거긴 안 돼. 들어가면 길 잃는다고 했잖니. 괜찮아요. 길이 보여요. 아이의 눈빛이 너무도 또렷했습니다. 과부는 망설이다가 결국 아이의 손을 잡고 그 골짜기로 들어갔지요. 숲은 점점 깊어졌고 해가 잘 들지 않았습니다. 여긴 사람이 안 온 지 오래된 것 같구나. 과부가 중얼거리는 순간 아이가 멈춰섰습니다. 여기에요. 아이가 가리킨 곳에는 약초들이 가득했습니다. 그것도 아주 귀한 약초들이었지요. 과부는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이런 곳이 있었다니. 이 산이 숨겨둔 거예요. 뭐라고? 아픈 사람 올 때까지요. 아이의 말에 과부는 소름이 돋았습니다. 마치 산이 살아있다는 듯이 말하는 것이었지요. 과부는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내가 이 산과 통하는 게로구나. 그날 이후 이상한 일이 계속됐습니다. 아이와 함께 산에 오르면 늘 필요한 만큼의 약초만 눈에 들어왔지요. 욕심을 내면 길이 막히고 정말 필요한 사람을 떠올리면 길이 열렸습니다. 어느 날 과부가 물었습니다. 넌 정말 뭐가 보이는 거니? 사람들이요. 아픈 사람이 보여요. 그리고 그 사람한테 필요한 약이 보이고요. 아이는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과부는 아이를 꼭 안았지요. 천재라기보다는 짐을 진 아이 같았습니다. 어린 나이에 너무 많은 것을 보고 있는 아이 말입니다. 여름밤이었습니다. 아이가 잠을 자다가 갑자기 벌떡 일어났지요. 온몸이 땀으로 젖어 있었습니다. 과부가 깜짝 놀라 아이를 안았지요. 왜 그래? 꿈꿨니? 아이가 처음으로 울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한 번도 운 적 없던 아이가 그날 밤 소리내어 울었지요. 어미, 사람들이 다 보여요. 뭐가 보이는데? 아픈 것도 죽는 것도 다 보여요. 아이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과부는 아이를 더 꼭 껴안았지요. 무서워? 네, 무서워요. 아이는 과부의 품에서 계속 울었습니다. 어린 나이에 감당하기엔 너무 큰 짐이었지요. 과부의 가슴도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럼 안 봐도 된다. 어떡해요? 내가 힘들면 그냥 내려놔라. 모른 척해도 돼. 과부는 아이의 눈물을 닦아주었습니다. 아이가 고개를 저었지요. 그럼 사람들이 죽어요. 그래도 내가 먼저야. 넌 아직 어린애란다. 과부는 그날 밤 아이를 재울 때까지 계속 품에 안고 있었습니다. 아이의 울음이 멈출 때까지 말입니다. 그리고 다짐했지요. 이 아이만큼은 꼭 지켜내겠다고 말입니다. 밤이 깊어갔습니다. 창밖으로 달빛이 스며들었지요. 과부는 잠든 아이의 얼굴을 내려다봤습니다. 평온한 얼굴이었지만 그 안에 얼마나 많은 것들이 담겨 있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미안하다. 이런 짐을 지게 해서. 과부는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하지만 아이는 대답 대신 과부의 옷자락을 꼭 쥐었지요. 그날 산에서 처음 안겼을 때처럼 말입니다. 장마철이었습니다. 비가 사흘째 쏟아지고 있었지요. 산은 물을 머금어 위험했고 마을 사람들은 집 안에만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이가 갑자기 일어나 창밖을 내다봤지요. 어미, 저 사람 오늘 산에서 죽어요. 뭐라고? 과부가 놀라 창밖을 봤습니다. 마을 총각 하나가 우산도 없이 산으로 올라가고 있었지요. 과부는 아이의 말을 믿고 뛰쳐나갔습니다. 거기 서시오. 하지만 총각은 이미 멀리 가버렸습니다. 과부는 아이의 손을 잡고 산으로 뛰어올랐지요. 비가 쏟아지는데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발밑이 미끄러웠고 숨이 턱까지 차올랐지요. 어디쯤일까? 저 바위 위요. 서둘러야 해요. 아이의 목소리가 다급했습니다. 과부는 평생 산을 다니며 단련된 다리로 험한 비탈을 올랐지요. 나뭇가지에 긁히고 돌에 걸려 넘어졌지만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위쪽에서 천둥 같은 소리가 들렸지요. 산사태였습니다. 과부가 소리쳤습니다. 거기 누구 없소? 빨리 나오시오. 총각이 바위 뒤에서 고개를 내밀었습니다.
그 순간 바위 위쪽에서 흙과 돌이 무너져 내리기 시작했지요. 과부는 죽을 힘을 다해 달려들어 총각의 팔을 붙잡았습니다. 어서! 과부가 총각을 끌어당기는 순간 큰 바위가 그들이 서 있던 자리로 굴러떨어졌습니다. 귀를 찢는 소리와 함께 흙먼지가 피어올랐지요. 간발의 차였습니다. 살았다. 살았어. 총각은 숨을 헐떡이며 과부를 봤습니다. 과부는 아이를 꼭 껴안고 있었지요. 아이의 얼굴은 창백했지만 눈빛만은 또렷했습니다. 할멈, 어떻게 제가 여기 있는 줄. 이 아이가 봤다네. 총각은 아이를 봤습니다. 아이는 조용히 고개를 숙였지요. 총각이 무릎을 꿇고 절을 했습니다. 목숨을 살려주셨습니다. 평생 은혜를 잊지 않겠습니다. 마을로 돌아오자 소문이 퍼졌습니다. 약초꾼 과부가 사람을 살렸다더라. 그 아이가 미리 알았다던데? 저승사자도 피해가는 아이야. 사람들의 시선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두려움보다 존경의 눈빛이 더 많았지요. 과부는 그게 마냥 좋지만은 않았습니다. 아이에게 더 많은 짐이 지워질까 걱정됐지요. 하지만 아이는 말했습니다. 어미 괜찮아요. 제가 보는 건 사람을 살리라고 보는 거예요. 그 말에 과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이 어린아이가 이미 자기 운명을 받아들이고 있었던 것입니다. 세월이 흘렀습니다. 과부는 머리가 하얗게 새었고 아이는 어엿한 청년이 되었지요. 청년은 어미를 따라 약초꾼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돈보다 사람을 먼저 봤지요. 이 약은 드릴 수 없습니다. 왜 그러시오? 돈은 얼마든지 낼 수 있소. 약으로 살 수 없는 병입니다. 괜히 희망만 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청년은 정직했습니다. 살릴 수 있는 사람만 살리고 거짓 희망은 주지 않았지요. 그 정직함 때문에 사람들이 더 믿었습니다. 어느 날 큰 마을에서 급한 기별이 왔습니다. 저희 아이가 죽어갑니다. 제발 좀 봐주시겠습니까? 청년은 어미와 함께 그 집을 찾아갔습니다. 방 안에는 열 살쯤 된 아이가 누워 있었지요. 이미 숨이 끊어질 듯 약했습니다. 온 집안이 울음바다였지요. 청년이 아이의 손을 잡고 한참을 들여다봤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지요. 살 수 있습니다. 정말입니까? 네, 하지만 지금 당장 약을 지어야 합니다. 청년은 밤새 약을 다렸습니다. 과부도 옆에서 불을 지폈지요. 새벽녘에 약이 완성되었습니다. 아이에게 한 숟갈씩 떠넣었지요. 사흘째 되던 날 아이가 눈을 떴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만에 일어나 앉았지요. 어미는 청년 앞에 무릎을 꿇고 절했습니다. 은인이십니다. 평생 이 은혜를. 일어나십시오. 제가 한 게 아니라 산이 살린 겁니다. 그 소문은 더 멀리 퍼졌습니다. 산 아래 여러 마을에서 사람들이 찾아왔지요. 청년은 모든 사람을 정성껏 대했습니다. 과부는 마루에 앉아 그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청년이 사람들을 보살피는 모습, 약을 지으며 웃는 모습을 보며 흐뭇해했지요. 잘 컸구나. 과부는 혼잣말을 중얼거렸습니다. 그날 산에서 아기를 안았던 게 엊그제 같은데 어느새 청년이 되어 사람들을 살리고 있었습니다. 과부가 병상에 누운 날이었습니다. 나이가 들어 더는 산에 오르지 못하게 되었지요. 청년은 어미 곁을 지키며 약을 다려드렸습니다. 어미, 약 드세요. 고맙다. 과부가 청년의 손을 잡았습니다. 주름진 손과 거친 손이 마주 잡혔지요. 청년이 조용히 물었습니다. 어미, 그날 왜 저를 안아줬어요? 그날? 산에서요. 그냥 지나칠 수도 있었잖아요. 과부는 잠시 생각하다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냥 울고 있길래. 그게 다예요? 그래, 그게 다란다. 내가 울고 있는데 어떻게 지나치니? 청년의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과부가 청년의 손을 꼭 쥐었지요. 너 덕분에 나도 살았다. 내가 없었으면 난 진작에 산에서 죽었을 게다. 아니에요. 제가 어미 덕분에. 아니야. 서로 살린 거지. 마을 사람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아이가 집안을 살렸다. 하지만 과부는 알고 있었습니다. 자기가 살았던 이유도 바로 그 아이였다는 걸 말입니다. 그날 산에서 울고 있던 아기를 그냥 지나치지 않았던 선택이 두 사람의 인생을 모두 살렸지요. 과부는 눈을 감으며 마지막으로 중얼거렸습니다. 고맙다. 내 아들아. 청년은 어미의 손을 놓지 않았습니다.
그 손에는 여전히 온기가 남아 있었지요. 그날 산에서 처음 안겨졌을 때처럼 따뜻한 온기가 말입니다. 그리고 청년은 알았습니다. 어미가 자기에게 준 것은 목숨만이 아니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사람을 보는 법, 살리는 법, 그리고 지나치지 않는 법을 가르쳐 주었지요. 그날 이후로도 청년은 산에 올랐습니다. 어미가 걸었던 그 길을 따라 말입니다. 그리고 울고 있는 것들을 그냥 지나치지 않았지요. 사람을 품게 된 순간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삶을 조용히 그러나 끝까지 살아내는 그 삶 자체가 이미 인생 역전입니다.